에이아이 로봇 연구소는 로봇의 몸체에 해당하는 로봇 메카트로닉스에 관련된 기술들, 로봇 body에 탑재돼서 사람의 지능에 준하는 그러한 자율적인 작업들을 할 수 있게 하는 에이아이 기술들, 그리고 이 로봇과 에이아이가 결합된 이 결합체에 관련된 기술들을 연구하고 있고요. 저는 거기에서 소장을 맡고 있는 박찬훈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만능 그리퍼와 인간형 핸드 기술들을 저희가 이번에 개발을 했고요. 만능 그리퍼는 어떻게 생긴 물체이든 어떤 특징을 가진 물체이든 한 대의 로봇으로 전부 다 잡을 수 있는 형태의 이제 로봇 기술이고요. 그래서 로봇의 활용도를 극단적으로 높여줄 수 있는 그런 로봇 기술들을 저희가 확보를 했고, 이 기술이 상용화되면 한 대의 로봇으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로봇의 활용 범위가 굉장히 넓어진다는 그런 장점이 있을 겁니다. 사람들이 로봇에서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모빌리티거든요. 로봇 혼자 다니든지 아니면 로봇에 사람이 탑승한 형태로 다니든지 하여튼 이동 기능이 굉장히 중요한데, 이동에 관련돼서 우리가 이제 연구를 하다 보면 가장 효율적인 수단이 휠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아주 특수한 형태의 morphing wheel이라는 기술을 개발을 해서 얘는 평상시에는 고속으로 달릴 수 있도록 원형을 유지해서 이제 빠르게 이동을 하다가 장애물을 만나면 변형을 해서 일종의 무한궤도처럼 바뀌어서 계단을 쉽사리 올라갈 수 있어서 휠의 전통적인 능력치는 그대로 유지하면서 계단 극복도 가능해져서 이동 로봇의 사용 범위를 극단적으로 넓혀줄 수 있는 그러한 이제 솔루션이라고 생각하고 개발을 했고요. 또 큰 장점은 morphing wheel은 하나의 모듈로 만들어져 있어서 휠이 붙어 있는 곳에 얘를 끼우기만 하면 고속 이동 능력과 장애물 극복 능력을 이제 동시에 가질 수 있다는, 네, 그러한 장점들이 있습니다. 지금 상태에 쓰고 있는 로봇들은 정해진 일들을 반복적으로 그리고 무한히 할 수 있는 그러한 로봇들을 현대 로봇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차세대 로봇이라고 하면 굉장히 범위가 넓을 거예요. 극단적인 차세대 로봇이라고 하면 아마 제 생각에는 사람하고 똑같이 생기고 사람이 할 수 있는 모든 일들은 다 할 수 있는 로봇, 상황에 따라 자율적으로 판단하면서 일하는 로봇들을 차세대 로봇이라고 할 수 있을 거고, 과거에는 그것이 오십 년, 백 년 뒤에 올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일, 이십 년, 늦어도 이십, 삼십 년 내에는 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에 있는 많은 그 현대에 관련된 과학기술들이 다 그러겠지만 하나의 기술로 뭔가를 이루어내기는 쉽지 않아요. 결국은 에이아이 기술과 로봇 기술, 소프트웨어 기술, 여타의 통신 기술들이 다 결합이 돼야 세상이 원하는 로봇 기술이라는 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관심 있는 한 가지 분야에서 굉장히 깊이 있는 수준에 도달하는 것이 이제 가장 중요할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관심을 가지지 못했던 많은 분야들에 대해서 언제든지 내가 접근해서 거기에 대한 지식들을 취득하고 또 그 지식들을 가진 사람들하고 융합해서 같이 연구하고 할 수 있는 열린 마음이 이제 가장 중요한 연구자로서의 덕목이라고 할 수 있고요. 전공에 대한 공부뿐 아니라 베이스에 관련된 광범위한 지식들을 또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하고, 그러한 것들을 갖춘 인재들을 가장 선호하는 인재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